안녕하세요.
Rồi ạ, em chào anh ạ.
저는 20대 후반쯤에 직장 생활을 하다 적성에 맞지 않아 퇴사를 하였고, 그동안 저축해놓은 돈과 부모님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해보고 싶었던 사업이라 열심히 공부하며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가니 1년 전부터 조금씩 계약건이 들어오던 사업이 대박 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돈이 많이 생기는 여유가 생겨 그동안 하고 싶었던 연애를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성공하면 꼭 연애해보고 싶다고 생각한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는 바로 제가 중학교 시절 때부터 따라다녔던 제 친한 친구의 누나들이 있는데 현정 누나와 현미 누나입니다. 두 누나들은 너무나도 이쁘고 도도했는데 현미 누나는 저에게 스킨십도 자주 하고 좋아한다며 장난을 치기도 했는데 친한 누나 동생 사이다 보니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었어요. 그리고 현정 누나는 귀엽고 애교가 많아서 제 이상에 가까웠는데 이제 성공했으니 현정 누나에게 조금씩 제 마음을 고백하며 다가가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던 그때 현정 누나에게 전화가 왔고 떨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너 요즘 일이 잘 풀려서 대박 났다며 축하 축하. 그래서 요새 누나한테 연락을 또 했구나. 대박 났으면 제일 먼저 누나한테 연락해서 한턱 쏴야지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자주 연락을 하다가 제가 너무 바빠서 연락이 뜸했는데 이렇게 먼저 연락을 해주니 너무 반가웠고 오늘 당장 밥을 사주고 싶지만 지방에 출장 갈 일이 있다고 말을 했더니 누나는 같이 가도 되는 거라면 따라가고 싶다고 말을 하더군요. 어차피 중요한 출장도 아니니 준비하고 나오라고 말을 하였고 2시간 정도 지났을 무렵 누나는 사무실로 들어왔는데 역시나 예전보다 더 이쁜 모습으로 제 앞에 나타난 겁니다. 절 만나러 오기 위해 단단히 준비한 건지 화장도 하고 이쁜 치마를 입고 나왔는데 그날 본 누나의 자태는 매력적이고 섹시한 데다가 정말 너무나도 이뻤습니다. 와, 현정 누나 뭐죠? 왜 이렇게 빠졌어? 오늘 나 만나러 온다고 이렇게 이쁘게 입고 나온 거야. 이거 영광인데 하고 말을 해주니 살짝 얼굴이 빨개지며 원래 이렇게 입고 다닌다고 말을 하는데 너무 귀여워 보이더군요. 저는 현정 누나와 함께 지방으로 향했고 늦은 오후쯤에 출발해서인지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했습니다. 누나에게 아까도 말했다시피 2박 3일 동안 있을 건데 괜찮겠냐고 물어보니 아우 얘는 2박 3일이 아니라 일주일도 거뜬할 정도의 짐을 챙겨왔으니까 걱정하지 마. 너도 알다시피 나 백수잖아.
여기서도 일할 동안 난 실컷 놀면 되지 일당이나 잘 쳐주세요 사장님하고 말을 하면 제 등을 톡톡 치는데 저도 모르게 심장이 두근거리더군요. 제가 어릴 적부터 좋아하고 짝사랑해왔던 현정 누나와 2박 3일을 함께 할 생각을 하니 정말 기분이 좋아지고 약간 흥분도 되었습니다. 누나와 전에 근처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하였고 술집으로 옮겨 술을 하나씩 마시게 되었는데 뜻밖에도 누나는 저에게 고백을 하더군요. 예전부터 고백하고 싶었는데 제가 일 때문에 바빠 보인 데다가 나이도 많고 일도 안 하는 자기를 여자로 안 볼까봐 걱정했다고 하는 겁니다. 너 그거 모르지 나? 너 오랫동안 짝사랑이 왔다는 거. 내가 술김에 고백하는 거야. 나 취해 보여서. 이 누나가 용기 있게 말한다. 응, 너 왜 이렇게 흔들흔들거려? 아, 진짜 이 누님이 사랑한다고 고백하는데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막 흔들어대고 있어. 응하며 말을 하는 겁니다. 살짝 취해 보이는 누나의 말에 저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지워졌어요. 이제 더 이상 짝사랑은 안 해도 된다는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아졌거든요. 저는 누나에게 호텔로 들어와서 쉬자고 말을 하며 누나를 부축하였고 누나는 객실로 들어가자마자 제 입술에 자기 입술을 맞대더군요. 제 역시 누나를 원했기 때문에 누나의 요구에 응해주고 말았습니다. 현정 누나와 보낸 2박 3일은 정말 행복했었고 서울로 돌아와서도 거의 매일 만나 데이트를 하며 즐겼는데 약간 소극적인 저와는 달리 현정 누나는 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와 제 애인처럼 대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현정도 나와 사귀게 된 지 3개월이 지난 어느 날 현정 누나는 대표실로 찾아와 몸이 좋지 않다며 산부인과를 같이 가보자고 하더군요. 산부인과로 가는 차 안에서 현정 누나는 저에게 정수야, 너 이제 아빠 됐으니까 나한테 잘해야 한다. 운전도 살살 해야 되고 내가 먹고 싶다고 하면 바로바로 사와야 돼. 알았어 하면 부끄러운 표정을 지으며 저에게 말을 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드디어 아빠가 되다니. 꼭 그렇게 할 거라고 말을 하며 산부인과에 도착하니 현정 누나는 임신 9주차였고 저는 속전속결로 상견례를 하고 현정 누나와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현정 누나의 언니 현미 누나는 올 줄 알았던 상견례 자리에도 안 왔고 결혼식 당일에도 오지 않았더군요. 알고 보니 현미 누나는 장난식으로 저에게 관심이 있다면 수없이 고백했는데 제가 받아주지도 않다가 자기 동생하고 결혼을 하니 뒤통수 제대로 맞아 화가 난다면 난리를 쳤다고 하는 겁니다. 아내는 자기 언니 무시해도 된다고 말을 하였고 그렇게 찝찝한 신혼여행을 다녀오니 현관문을 열자마자 저희 집에 현미 누나가 딱 서 있더라고요. 어떻게 이 집에 들어왔냐고 아내가 물어보니 장모님께서 비밀번호를 알려줬다면서 당분간만 저의 집에서 살려고 짐을 싸왔으니 그렇게 알라고 통보를 하는 겁니다. 방금 신혼여행을 다녀왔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걸 보니 질투심에 정신이 나간 사람 같았습니다. 언니면 언니답게 행동해. 그렇게 우리 남편이 탐났으면 빨리 꼬셔서 데려가서 써야지. 누가 그렇게 민기적대고 있으래. 이거 완전 유치한 행동인 거 알아 하며 아내는 처형인 현미 누나에게 소리를 질러댔고 저는 임산부가 화내면 아기한테 좋지 않으니 쉬고 있으라고 말을 하며 처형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현미 누나는 본인이 저와 결혼하고 싶었는데 아내가 임신까지 하고 결혼까지 해버렸으니 자기 신세가 너무 한심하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정수야, 나 불쌍하지. 이럴 줄 알았으면 빨리 고백할 걸 다 너무 바보 같아 기분도 더러운데 우리 같이 술이나 마실까 하고 말을 하는데 저는 방금 신혼여행 다녀온 새신랑한테 너무 대놓고 꼬시는 거 아니냐고 말을 하며 거절하고 있던 찰나 아내한테서 전화가 왔더군요. 아내의 전화를 받으려는 순간 현미 누나는 제 전화를 뺏어가더니 우리 사랑스럽고 마음씨 너그러운 내 동생아, 오늘 딱 하루만 내 남편 빌려갈 테니까 오늘 내가 나한테 양보해. 알았지? 내가 결혼까지 양보해줬으면 하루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니야. 내일 아침에 들어갈 테니까 걱정 말고 잘 자라고 통보를 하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현미 누나는 술집이 아닌 편의점에서 술과 간단한 안주를 사서 근처 숙박집으로 들어갔고 서로 술잔을 기울이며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이게 무슨 짓인가 싶었지만 매혹적으로 유혹하는 현미 누나는 뿌리치기가 정말 힘들더군요. 제가 어쩌다 두 여자 사이에서 이렇게 된 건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며 당황해하고 있던 저에게 오늘만 실컷 즐기자고 말하면 저에게 다가와 기습적으로 제 입술을 덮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날 밤 현미 누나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고 밤새도록 처형인 현미 누나와 금단에서는 수없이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들어가니 역시나 아내나 안 자고 기다리고 있었고 제 뺨이 아닌 현미 누나의 뺨을 사정없이 때리며 신혼여행 오자마자 둘이 외박하고 오는 게 말이나 되냐며 화를 내는데 그 모습에 저는 너무 미안해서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겠더군요. 아내의 말을 가만히 듣던 현미 누나는 아, 임신 그거 나도 하면 되는데 모르지, 나도 지금 임신이 되고 있는 중일 수도 있잖아. 아니다, 지금쯤 내 거랑 아니 우리 제부 거랑 둘이 만났으려나 하고 간죽거리며 같이 밤을 보냈다는 걸 대놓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매간의 질투는 정말 무서웠어요. 그 말을 들은 아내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처형의 머리채를 붙잡고 격렬하게 싸웠으며 주민의 신고로 인해 경찰에 출동하니 그제서야 그 싸움은 겨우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저는 정신 차리고 처형과의 관계를 끊어야 하는데 이상하게 처형에게 끌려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처형은 저에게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며 책임지라고 하는데 너무나도 골치 아프더군요. 결국 생각만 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던 거죠. 처형은 자기 뱃속의 아이를 반드시 낳겠다고 하는데 어찌해야 할지 너무 고민입니다. 처형의 유혹에 빠져버린 제 잘못이 크다는 생각을 했고 아내가 처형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면 엄청난 폭풍이 몰려올 텐데 어찌해야 할지 머리가 아파옵니다. 그래도 현명한 선택을 하여 잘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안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